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몰토크 넘버 2를 하려고 합니다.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국에서는 날씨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리고 영국에서 가장 많이 오는 날씨가 뭔지 아시죠? 네, 비 맞습니다. 그래서 집중적으로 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약간 한국에서는 밥 먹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안부 인사로 밥 먹었어? 밥 못 먹었어? 이러잖아요. 영국에서 비슷하게 오늘 날씨는 어떻다? 오늘 날씨 좋지 않니? 오늘 날씨 안 좋지 않니? 약간 이렇게 <laughs> 많이들 해요. 영국에는 우산을 안 쓰는 것도 유명하죠. 저도 사실 웬만하면 우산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언제 우산을 쓰냐면 나갈 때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다. 그러면 다시 방으로 들어가서 우산을 가져오는데 비가 조금만 내려도 그냥 아, 뭐 곧 있으면 그치겠지 하고 그냥 나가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어떻게 자연스럽게 비 날씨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스몰토크 방식으로. <laughs> 가장 자연스럽고 쉬운 방식은 it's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제일 자연스러워요. It's raining lightly. It's raining heavily. 비가 조금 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It's drizzling 아니면 It's spitting 이렇게 얘기를 해요. Drizzling은 한국에서 이슬비랑 가장 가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spitting은 spitting이 침을 뱉다라는 뜻이거든요. 약간 위에서 누군가가 침을 뱉는 것처럼 비 오는 게 spitting이라고 해요. 영국 사람들 우산을 잘 안 쓰잖아요. 영국 사람들은 비를 맞아도 별로 상관을 안 한다는 뜻이겠죠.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 It's hardly raining. 뜻은 거의 비가 안 오고 있어. 뭐 친구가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서 걱정하고 있다. 그러면 거기서 It's only spitting 아니면 It's hardly raining 이러면 돼요. 영국 겨울에는 가장 흔한 날씨가 완전 폭우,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거예요. 그럴 때 사용하는 말은 It's pouring outside. Pour라는 뜻이 뭐 음료수를 이렇게 따르는 거, 그게 pour거든요. 하늘에서 누가 물을 이렇게 와와와 쏟는 것처럼 It's pouring outside. 가끔가다 우박이 내릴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It's hailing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뭔가 우박 내릴 때는 확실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하는 말이 I think it's hail. 오늘 비가 올 것 같다. 그러면 I think it's going to rain tonight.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스몰 토크를 이어갑니다. 사실 영국에서는 비보다는 그냥 날씨가 우중충한 날씨가 많아요.
날씨 너무 좋다. 와. 비도 꽤 많이 오긴 하지만 흐리고 우울한 날씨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날씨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는 세 가지의 단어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It's gray. 그러면 gray가 회색이죠? 그래서 그대로 날씨가 회색빛이 돈다, 회색이다 이런 표현이고요. gloomy라는 단어는 우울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날씨는 굉장히 우울하다. 그러면 It's really gloomy today, isn't it? It's dull. Dull이라는 단어는 재미없다는 뜻이에요. 지루하다. 그래서 이 날씨는 좀 지루한 날씨다. 그래서 it's dull. 이 세 가지의 단어들을 영국의 우중충한 날씨에 대해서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영국에서는 비를 많이 맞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많이 젖겠죠. 그럴 때 사용하는 표현들도 알려드릴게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I'm soaked. Soaked는 진짜 스펀지가 완전 물에 적셨을 때 soaked라고 하거든요. 비를 너무 많이 맞았다. 그러면 I'm soaked 라고 하고요. 또 다른 말은 I'm drenched. 물이 완전 이렇게 drenched 했을 때 drenched라고 해요. 죄송해요. 제가 설명을 너무 못하죠. Soaked랑 drencked랑 둘 다 완전히 젖었다는 뜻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표현들로 가져왔어요. 저도 늘 비슷한 말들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제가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말들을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도 요즘 영국에 여름이 왔어요. 그래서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영국 날씨는 진짜 해가 쨍쨍하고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하고 진짜 환상적이에요. 영국에 여행을 오시고 싶으시면 꼭 5월이나 6월이나 7월에 오세요. 아니다, 5월 말고 6월이나 7월에 오세요. 날씨가 좋을 때 하는 말은 지난번에 배웠죠? It's beautiful today. 네, 그러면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제가 한국에 놀러 갔을 때 한국에 사는 친구들이랑 이렇게 놀고 있다가 비가 엄청 많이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갑자기 편의점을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뭐 비 피하려고 편의점을 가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편의점 가서 우산을 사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비가 오는데 우산 사는 것 자체가 조금 저는 신기했고, 그리고 편의점 우산이 너무 싸고 막 3,500원? 4,000원 했나? 그리고 엄청 튼튼해요. 영국에서 파는 웬만한 우산보다 편의점 우산이 더 튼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편의점 우산 썼던 거를 영국에 캐리어에 넣고 가져왔었어요. 한 두 번 정도.